오, 불 붙인다. Hey, yo, what's up? This is Tapper.
Benny Band represent Yeah.
비보이 Vex.
안녕하세요. 저희는 주스
티비.
여기 어디죠?
뉴욕 브롱스.
뉴욕 브롱스 왔어요.
브롱스.
What's up, guys? 어쩌다가 여기까지 우리 오게 됐는지.
아, 힘들게 왔습니다.
어, 비행기 타고 힘들게 왔죠.
비행기 타고.
자, 오늘 배틀 리뷰 누군가?
자, Crazy Legs Rocksteady Crew versus Storm Battle Squad.
크레이지 렉 그는 누구인가? 락스테디 크루의 수장.
Rocksteady Crew의 수장.
그리고
Windmill을 만든 분이죠. 네.
Windmill의 창시자.
비보이의 Godfather.
Godfather.
와우.
아버지, 비보이의 아버지입니다.
아버지입니다.
So, so is this your last battle?
I would say so, yeah. During the uh, Radical Force Jam, I'm walking around and I see that Storm is, you know, chilling, doing his thing. And I got real antsy. So I went in the corner and worked out. Because I felt like if he's, he worked out once today, I gotta work out twice. And, and making sure that I'm entering the battle not as a person that's like, oh wow, he's fifty. More like, yo, he's fifty? <laughs> You know, we're going six rounds. And, and you know, that that's rough. That's rough for a young dude.
Yeah.
So us going six rounds is pretty crazy.
스톰 그는 또 누구인가?
독일의 전설이죠. 배틀 스쿼드를 대표하고.
Street dance의 아버지죠.
아.
이 형님 같은 경우는 비보이도 전설인데 다 해. Popping도 하고
다
그래요?
Locking도 하고 막.
I never stopped dancing, and I'm pretty active. I'm doing my solo pieces, I'm doing theater, I teach a lot. I think it could be really good to see for the worldwide community that it's still possible. I'm close to getting fifty years old now, and I'm not tending to stop. I hope that I can still dance until I'm eighty years old.
장난 아니야. 톰이랑 크레이지 렉이랑 친선 battle을 하게 됐어요.
브이원 배틀, Battle of the Gods, 러시아입니다. 러시아.
브이원이라는 battle이 되게 핫하잖아.
그렇죠, 되게 핫하죠.
약간 legendary 비보이들 많이 모셔가지고 어쨌든 우리 그 배틀 브이원 크레이지 렉 vs 비보이 스톰 그 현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응.
Let's
독일.
오, 스톰 나옵니다. 스톰.
와,
폭풍형, 폭풍.
폭풍.
비보이 폭풍형.
전, 전설 number one.
이 형도 나이가 많지 않아?
나이 많죠. 지금 오십삼 세 정도 된 것 같은데.
오십삼 세.
와, 나오면서 또 춤을 추면서 이렇게 멋있게.
춤을 추면서
어, 음악 좋다. 디제이는 누구지?
디제이는 스킴 리처즈.
스킴 리처즈.
Rocksteady Crew.
레전드죠.
우와.
Wow.
크레이지 렉
등장합니다. 크레이지 렉.
오,
어, 이거 음악.
부터.
아, 스킵 리처드 센스가 쩌네.
센스가 장난 아니네.
오.
Godfather가 나왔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오.
어, 위글스, 팝핀.
어? 위그, 위글스 형 여기서 뭐 하는
찍어주고 있어요, 이렇게.
<laughs> 어, 저거는 폴트리코 국기예요.
거야? <laughs> 어, 어, 프레티리코 국기.
네.
포르토리코, Rock Steady Crew.
거의 뭐, 네, 전, 전쟁.
Mic check one two one two. I go by the name of the incredible Mister Fantastic Scheme Richards of the
음, 신들의 전쟁.
와, 이 긴장감이 장난 아니에요.
legendary Rocksteady Crew. And what we
What we're gonna do right here is go back.
와, 디제이 미쳤다.
Way back. Back into time.
우와, 어, 크레이지 레그.
나옵니다.
오, 시원!
오,
어, 먼저 했어요.
와,
와,
질 수 없어, 질 수 없어.
예.
와,
와, 멋이 달라요.
아하.
와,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Flavor, flavor.
와, 진짜 God of 비보이.
스타일.
오,
따다다.
오, 뭔가를 줬어 또 이렇게.
오.
받아서 나온대요.
자, 나옵니다. 스톰. 독일 아버지.
받아서 나오고 있어요. 네.
와,
둘 다 이 스텝 하나하나가 연륜이 장난이 아니에요.
어. 삼, 사십 년 춘 사람들.
네. 와, 너무
우와.
flow 너무 멋있고. 우와, 이어지는 게, 와!
오, shoulder spin에서, 오, freeze.
와, 씨! 와,
미쳤기죠?
오, 엄청난.
와, 저 시선이랑 이런 게 다, 와,
와,
와, 디제이 음악 바꿨어요.
와, 소름 돋았어요.
와,
이 섬세함이
Top rock.
와,
춤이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요.
이게 탑락,
이게 정말 breaking입니다, 여러분.
와.
탑락입니다.
오, 이건
둘 다 첫 라운드부터 장난 아니에요.
그러니까 와.
오, 오리지널 느낌. 오, windmill로
오, 백스핀.
같은 걸로 받아치면서 또.
아,
아, 멋있어요.
오,
최고. 와.
스톰 number two.
아,
Second round.
<laughs> 나왔습니다.
와,
오.
오,
Nice, nice. 이제 시작이에요.
와.
다시 일어나서,
와.
오, 저 흐름.
오, 스톰 windmill.
오, Windmill.
와,
와.
자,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또
세 번째 라운드.
가보겠습니다.
락스테디 저 셔츠 봐봐요.
락스테디
파란 셔츠.
와.
옷도 멋있게.
와.
오,
오, 자, 오십오 세입니다, 여러분.
<laughs>
<laughs>
말도 안 돼.
와.
와, 저 유,
오,
저 유연한. 와, 둘이 스타일 되게 달라요, 그죠?
되게 달라요, 진짜.
이렇게 정말 미국 대
독일?
독일의, 독일의 저
네, 독일,
와, 오, 간다.
섬세함.
유럽.
헤드스핀. 오, 두 번 했다고, 크레이지 렉이.
Has been, has been.
어.
어, 처음 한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지금 라이터를 꺼냈어요.
<laughs> 오, 오, 불 붙인다. 오, 우와, 이게, 이게 뭐야?
어, 예.
<laughs> 우와,
<laughs>
라이터 어디서 나온 거죠?
주머니?
주머니에서
<laughs>
오, 대박이다.
담배 안 피는 것 같은데 저분.
어,
<laughs>
준비한 거예요, 이거?
와,
프리스타일이면 대박인데. 와,
자, 오, 총으로 쏴서 집어넣고.
와,
다시. 와, 이 미국 본토의 느낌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되게 와일드하고, 와,
파, 파, rockin'.
아, 업락이, 와, 씨.
네. 느낌이 진짜 완전 달라요. 또 스톰은 이렇게 섬세하고, 네, 네, 이렇게
그렇지. 독일의 섬세함들 있죠.
벤츠를 만든 나라.
벤츠를 만든 나라.
이 섬세함, 장인의 느낌. 와, 비보이계 벤츠예요.
탕, 탕.
비보이계 벤츠?
<laughs> 오,
<laughs>
자, 바닥 flow.
와,
와,
섬세함.
오,
와우, 저런 디테일이
우와.
Legroom, 와,
여기는
점점 크레이지 레이스 덥나봐요. 지금 계속 옷을 벗고 있는데.
네, 하나씩 더 벗고 있어요. 네. 미국의 이제 또 파워풀한 느낌.
파워풀한. 우와.
와,
오, 미국 차들은 또 단단하잖아요. 투박하고.
어. 갑자기 차 리뷰하는 거야?
<laughs> 네.
<laughs>
그렇게 와,
와,
하, 오, 지금 약간 짧게 끝냈습니다.
어, 짧게 끝냈어요.
이번 라운드 짧게. 지금 다섯 번째야? 네 번째야?
다섯 번째인 것 같은데.
다섯 번째 이제 시작했어요.
와,
비원 배틀 룰이 칠, 일곱 라운드를 해야 돼요.
네 번째.
일곱 번.
아,
네, 일곱 번.
예.
네, 네 번째.
seven rounds.
아, 크레이지가 먼저 했죠. 그럼 이제 네 번째 끝내고.
다.
와, 푸덕이.
오, 나왔다.
와, 말도 안 돼요.
전매 특허, 스톰 Swipes.
우와, Swipes.
와.
와,
근데 또 사입스 하면 크레이지 레그도.
오, 이 노래가 지금 크레이지 레그스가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라고 해요. 브레이크 중에.
아,
음.
불타오르겠네.
네.
디제이가 일부러 틀어줬습니다.
와,
하, 타,
와, 또 다른 느낌으로. 와.
오, 예.
예.
이번 라운드도 짧게 하셨네.
네.
예. 에너지를 많이 쏟아부은 것 같아요. 초반에.
그치.
오, 와. 저런 손 위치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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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Freeze.
전매특허.
Nice. 자, 나옵니다. 크레이지 레그스.
여섯 번째 라운드?
네.
Дамы и господа, вы хотите еще?
역시 windmill을 이용하죠. 와, toplock이 장난 아니에요.
스텝들이 장난 아니에요.
느낌이 되게 어려, 어렵지 않게 하는데. 와우.
다.
Go down.
어? 갑자기 스톰이 bite 사인을 날리는데?
어.
Bite를 할 수가 있나? <laughs>
<laughs> 다 창시자들인데
<laughs>
응, 응.
거의.
Let's go, Storm!
이거 내 거라고? 아.
아, 오.
음. 와우.
스톰 자세히 보면 지금 후더크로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 손가락으로 하고 있는 거야?
<laughs>
네.
대박이다.
어, 일곱 라운드.
끝?
이렇게 끝났나요?
끝난 것 같습니다.
아, 끝이구나. 일곱 라운드 했구나, 벌써.
일곱 라운드 다 했습니다.
와.
예.
와.
우와, 정말
와.
전설의 배틀.
전설의 배틀.
어, 말도 안 되는. 우리가 지금 브롱스에 와 있는데
<laughs> 그렇죠, 지금.
아.
형들은 러시아에 가 있었네. 오래오래 형들 춤추고, 음, 또 한 육십 대 때 뭐 환갑 배틀.
환갑 배틀 대신에.
<laughs> 그때 내가 제가 돈 많이 모아서 탑골공원에 한번 모셔볼게요.
네.
<laughs>
<laughs> 어우, 장난 아니네요.
<laughs> 종로 삼가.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
아, 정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쥬스티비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그래야지 이 형들이 탑골공원 오는 거예요.
<laughs>
<laughs> 오케이, 오늘 대박 배틀 정말 잘 봤습니다. 저희는 오늘 여기까지. 주스!
그흐.